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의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글로벌 융합학부와 다양한 대학원에 소속되어 있는 김재광입니다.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뭐 실패가 이제 정의가 굉장히 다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실패를 정의하려면 성공을 먼저 정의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떤 게 성공이냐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제 가치관이고요. 그래서 가치관이 생기기 전에 있는 실패들은 이제 실패라고 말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또 한편으로는 성공의 가치관을 좀 갖기 전에 있었던 방황들, 그게 이제 저의 인생에서 제일 큰 실패 중에 하나고, 이제 그 중에서 제일 큰 거는 대학에 입학하기 전, 바로 직전에 있었던 실패가 제일 큰 실패 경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뭐 하며 살아야 될지라는 생각은 있었는데, 또 공학적으로 얘기하면 최적화되지 않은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고3 때 인생을 왜 살아야 되나 그 허무함이 있었는데 그거를 좀 해결할 수가 없어서 공부의 동기가 확 떨어지고 더 이상 얻을 수가 없었거든요. 저도 수능 세대라서 수능을 보긴 했는데 의욕적으로 볼 수가 없었고, 그런 면에서 가지고 있는 실패가 있었습니다. 근데 대학 와서 이제 이렇게 허무하게 하루하루를 죽지 못해 사는 느낌으로 살고 있었는데, 대학 와서 한 선배가 성경 공부를 권해줘서 그 공부하면서 예수님을 만난 거가 이제 저희 인생에 대해 좀 큰 변화였고, 어떻게 살면 가치 있는 삶을 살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열심히 이제 공부도 하게 됐고 지금 자리까지 온 건데, 또 앞으로도 계속 갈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저의 나름의 입장에서는 성공의 방향이 딱 정해지고 나니까 그 과정에 있는 어려움들은 하나도 이제 실패로 느껴지진 않는 상황이었고요. 저는 방황을 하던, 그 성공을 잘 정의하지 못했던 전까지는 이제 가장 큰 실패로 남아 있었고, 다행스럽게 이제 제 인생에서는 성공을 잘 정의하고 가치관이죠. 방향을 잡고서 이제 계속 가고 있는 지금은 어려움은 있는데 힘든 점도 있고 기쁘고 행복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여러분들도 그걸 발견해 가면서 결국은 인생을 살아가고 그게 조금씩 변할 수도 있다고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분명하게 딱 정하기만 하면 그 과정에서 있는 일은 굉장히 재밌는 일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려움과 힘든 점이 있지만 보람 있고 재밌고, 마치 내가 되게 좋아하는 장르의 게임을 시작을 했는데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는, 뭔가 이렇게 해나가면서 어려움도 있고 잘 안 될 때도 있지만 그 실패라고 할 만큼은 아니고 재밌는 뭐 이런 삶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인생 전체적으로 보면 도움이 됐고 제 안에서 제 능력으로 찾기는 어려운 문제였던 것 같아요. 제가 솔루션을 알아가지고 뭐 어디를 찾아보면 성공이나 혹은 실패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 있었던 부분은 아니었고 외부 요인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대학 오면은 다양한 교수님들 계시고 뭐 많은 책들을 읽고 종교적인 경험을 해보실 수도 있고 다양한 여행을 해서 사람들과 만나보실 수 있을 텐데 그 외부적인 경험을 통해서 본인 혼자 해결을 하기 어려우면 그런 것이 도움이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해서 그 과정을 지나고 나시면 반드시 그 고민했던 실패라고 생각하던 경험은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최근에 감명 깊게 봤던 영화, 아마 누가 얘기했을 수도 있는데 리바운드라는 영화 봤는데 굉장히 감동 깊더라고요. 저도 농구를 되게 좋아했고 학생 때 계속 여기서 농구를 했거든요. 예, 아마추어긴 하지만. 근데 지지 않는 방법은 슛을 쏘고 나서도 안 들어갔다고 <laughs> 실패하고 절망하고 그럴 게 아니라 공을 다시 잡아서 다시 던지 리바운드 하면 기회가 생기잖아요. 여러분들이 실패 자체에만 빠져서 고통하지 않고, 저도 마찬가지였고 거기서만 고통하지 않고 이거를 다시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예, 실패라는 건 이제 어떻게 하면 실패하는 건 알았으니까 그 외에 다른 방법을 해볼 수 있는 성공의 계단을 한 스텝 올라간 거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창업도 학교에서 많이 권하고 여러분들 도전하도록 많이 말씀을 드리고 우리 학교에 300개가 넘는 학생들 지원 프로그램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다 해보십시오. 다 해보고 교수님들도 뭐 2,000명 이상 엄청나게 많거든요. 무조건 도전하고 이렇게 해보겠다고 하세요. 하고서 실패하면 여러분들은 그대로 학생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졸업하기 전까지는. 그래서 학생 때 반드시 도전을 해보시고 많은 실패도 경험해보시고 그러면서 뭐가 성공인지도 잘 정의해보시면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